자손들 다 꺾어놓지 않았냐 네가.
건달이라. 지금 동네에서도 그냥 건달식으로 그냥.
낳게 할 거예요? 좋게 인연을 맺어가기가 어렵죠. 그리고 누구인지 안답니까? 딸이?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철없는 분이 오셔가지고.
아, 아, 저요. 아, <laughs>
가족이 걱정이에요?
아, 네, 그렇긴 합니다. 난 좀 조심스러워서.
기주도 철이 안 들었고 대주도 철이 안 들었고 그 바람, 그 영향을 자손들이 그대로 받고 있고.
자식 얘기랑 어디 가서 얘기도 말을 못 꺼내서 너무 속도 상하고 답답해서 솔직히 자식 얘기 때문에 찾아왔습니다. 용하시다고 하셔갖고. 예.
엄마도 어릴 때 좀 놀았어요?
아니, 저희가 혼나야 된다고요?
혼나야 되냐고요?
예.
잘못했으면 혼나겠죠, 할머니한테.
그 저를 조금 노려보시는 것 같아서.
별로 안 좋아요. 기분도 안 좋고요. 자손들 다 꺾어놓지 않았냐 네가. 자식 농사 잘 지었다고 말할 수 있어요?
열심히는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, 제가. 나름 그냥 부모로서 열심히 키웠다 생각을 했는데 애들이, 제가 자식이 세 명인데 너무 셋 다 다 어긋나는 거예요, 지금.
열심히 키웠다 자부할 수 있다?
좀 학교 다닐 때 조금 이렇게 논다, 뭐 철 없을 때요. 뭐 그런 소식적 다 있지 않나 싶어요. 근데 나름 애 낳고서는 저는 나름 열심히 키웠다 했거든요.
열심히 키우는 거랑 잘 키우는 건 다른 문제죠. 방관하셨대요. 응? 할머니가 정말 철없이 살았다 그랬거든요.
저는 좀 열심히 키웠는데 얘 아빠가 또 건달이라. 지금 동네에서도 그냥 건달식으로 그냥 그렇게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 쪽에 영향이 갔나요?
왜 그런 거예요? 자식들이 잘못된 길로 갔을 땐 엄하게 훈육도 해야 하고요. 잘했을 땐 칭찬을 아끼지 말아야 하고요. 근데 그러한 거 없었어요, 이 집안은. 그리고 자식들도 철이 안 들어가지고 내 아빠 건달이다 그냥 하하호 웃고, 응? 일진 놀이나 하고 가서 애들이나 괴롭히고. 요 집에 딸 있죠?
네네.
딸은 어머니가 아는가 모르겠어요. 아직 학생인 걸로 보이거든요.
아, 제가 그 지금 딸내미 그거 막내 그 하나 있는 것이 지금 넘사스러워 말도 못해. 지금 지금 그게 지금 가장 저한테 숙제였어요, 지금.
낳게 할 거예요?
아니, 이 어린 것이 지금 말 같지도 않고, 근데 어떻게 그거를 아직 고일밖에 안 됐어요. 근데 어떻게 임신을 하고 지금 이걸 지금 얘 아빠는 지금 몰라요. 저만 알고 있는 상태라.
어머니도 소싯적에 음, 껌 좀 씹어 보셨을 때 내가 어, 저 남자랑 결혼을 해야 되겠다. 아, 저 남자. 어머니도 그런 실수 하셨잖아요.
네네네. 예, 예.
성향도 아이가 엄마 성향 많이 닮았어요, 딸내미가. 이 아이도 결혼하고 내 새끼들 낳고 나서야 철이 드는 애긴데 지금은 내가 신을 모신 신녀로서 애를 어떻게 해라 마라 할 수는 없죠.
예.
근데 그 아이와 지금 아이 아빠가 좋게 인연을 맺어가기가 어렵죠. 나이도 어리고. 그리고 누구 애인지 안답니까? 딸이?
그때 진짜 내가 볼 때는 얘기는 한데 잘 모르는 것 같아. 그것도 사실 정확하지 않는 것 같아서.
지금 첫째도 둘째도 지금 여기 없다고 하는 게 그 군대 갔다는 건가?
그러니까 첫째 애가요, 선생님, 얘도 학교 다닐 때 일진에 이렇게 노는 시기에 막 다시 검정고시를 보긴 했어요. 그러다 검정고시 보고 그냥 도망가듯 다시 못해 군대를 갔는데
근데 자식들이 그렇게 되기까지 어떻게 부모의 영향이 하나도 없었나. 어, 이 아버지가 철없이 살면서 나쁜 짓 많이 했잖아요. 사람도 때리고요. 사람한테 물건, 돈 이런 것도 뺐고요. 전과자예요, 남편. 알죠?
맞긴 한데요. 지금 정신 차리고 잘 살고 있거든. 그 옛날 소식적 얘기였죠.
소싯적에 그렇게 놀았기 때문에 지금은 철들고 정신 차려서 괜찮다. 어린 시절에 그 사람에게서 어, 좋지 않은 일을 당해서 어, 목숨을 잃었던 그러한 사람들은요?
너무 화나신 것 같아갖고 제가 무슨 말을 못해.
당연히 화가 나죠. 그냥 내 새끼들 물어보러 오신 거겠지만 어쨌든 여기 아이들이 자꾸 망가지고 잘못된 길을 가는 그 문제점이 어디 있냐를 보니까 남자 쪽에서 사고를 치고 여자를 건드리고 사람을 패고 돈을 뜯고 깜빵을 간 게 살인으로 다녀왔잖아요. 그 망제에 대해서 미안하다 생각 안 하고 사셔요. 아빠도 그렇고요. 아줌마도 그렇고요. 근데 그 영향이 어떻게 아이들한테 미치지 않을, 않았다 이야기할 수 있어요? 그러니까 아이들이 바깥으로 셀 수밖에 없고, 그리고 집에 뭐 부모, 어른 계시지 않으니까 뭐 술, 담배 뭐 그런 거 접할 기회가 너무 많았겠죠. 요즘 아이들이 굉장히 빠르잖아요. 그러다 마음 다치고, 그렇게 마음 다쳤을 때 누구한테 가서 말할 대상이 없네. 그러니까 거짓말하고 잘못된 길로 자꾸 가는 사람들. 그래서 나는 이 아이들의 잘못이다라고 보여지지 않아요. 애들한테 따뜻한 밥 한 끼 차려준 적이 있어요?
아,
없어요. 뭘 고민하세요? 없잖아요. 엄마가 건달 남편 만나서 음, 편안하게 살았다 보긴 어렵잖아요. 그렇게 살아가지고 그러한 예민함, 짜증들이 내 새끼들한테도 많이 표, 표출? 표현됐고, 그런 걸 아이들한테 표현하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은 아직 성인이 아니잖아요.
네네, 그렇죠.
딸아이는 마음을 다독거려 줄 수 있잖아요. 그 아이도 충격인 거거든요.
응? 몸을 함부로 막 이렇게 하는 아이가 아니었어요. 그리고 아이의 의견을 좀 많이 따라주세요. 아이가 마음을 정한 게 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그 의견을 좀 따라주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첫째 애기 평생 군대 있는 거 아니잖아요.
네네.
그것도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차차지잡 해결될 일이고, 우리 둘째도 이제 그만 움직여야 되잖아요. 학교에서 적응을 잘해야 되겠죠.
강제 전학을 세 번이나 갔어요, 아이가.
이번에 간 데에서는 좀 적응을 잘해야 돼서 이 애기는 좀 빌어줄게요. 그리고 둘째가 반항심이 많아요. 응? 부모에 대한 불신도 크고요. 그리고 아이들이랑 소통을 할 때에는 가르치려 들고 막 이렇게 명령조로 얘기하고 인격체잖아요.
아, 예, 네.
그러니까 아이들이랑 대화를 할 때에는 기다려주는 거 중요해요. 아이들의 마음의 문이 닫힌 시간이 길었으니까 열릴 시간을 기다려줄 필요가 있어요. 부모 입장에서.
아, 그, 그걸 미처 그럴 것까지는 생각을 제가 못한 것 같네요. 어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집에 가서 밥부터 따뜻한 밥부터 먼저 밥을 한 끼 따뜻한 밥을 해줬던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바쁜 게 맨날 밥 해놓고 나가버리고.
받아들여줘서 고마워요. 이런 이야기들.
제가 감사한데요. 지금 마음 따뜻한 기운을 갖고 가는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나중에 좋은 소식으로 한번 더 뵀으면 좋겠어요.
아, 너무 깊은 감사드립니다. 솔직히 어디 가서 얘기도 꺼내지 못하지만 애들 탓을 많이 했던 부분이 컸거든요. 애들이 어긋났다 생각만 했는데 말씀을 이렇게 귀 기울여 들어보니까 아이들을 제가 너무 방임하고 방치하고 너무 무관심에 가슴이 너무 아파서 할 말이 없습니다. 솔직히. 아이들을 앞으로 좀 쳐다보려고요. 너무 많이 공부를 제가 다시 해가는 것 같아요. 아이들 키우는 공부를 해가는 것 같습니다.